저, <laughs> 없어? 엄마 있는데 김치밖에 없어? 김치를 볶아. 김치볶음도 먹고 김치찌개도 먹고. 응? 아니야, 둘이 노는 거야 지금. 뭐 부딪기 않고 놀고 있어. 어머, 미소천사 천사미소 칠구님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이뻐요. 고맙습니다. 어, 튀김만 하, 한가득 가져왔다고. 어, 아우, 나도 우리 집에 가면은 명절날 음식을 따로 안 해. 많이 고기 같은 게 없더라고. 그래서 내가 했어 그냥. 고기도 마침 또 협찬이 들어왔네. 음. 고추장 불고기 협, 이 협찬 들어와가지고 한 바가지 있어. 그러니까 이천 그램이니까는 한 근 세 근 반. 어머, 나만 먹어요 또? 이공이오일님, 내 방송 질타찜 해놔. 응? 내 방송 질타 해놔갖고 혼자 살아도 어떻게 이용을 하면은 딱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나 그런 거 방송하니까 혼자 사는 싱글 라이프 방송들 많이 봐요. 살면서 노하우 좀 늘 거야. 음. 그리고 딴 데 가서 아는 척 좀 하고. 음. 감자조림? 감자조림은 감자를 일단 삶아. 어떻게 줘, 냉동땅. <clears throat> 감자 졸였다가 매콤하게 먹을 거면은 그 청양고추 한 개 딱 넣고 씨 다 빼고, 감자가 그냥 하면은 잘 안 익어. 처음에 물에 끓여, 삶아. 물 넣고 감자를 삶아. 그리고 양념장을 이 고추하고 넣고 물을 좀 많이 해. 그리고 양념에 좀 자작자작하게 하려면 설탕을 넣어야 돼. 요리당 쓰면 안, 그렇게 자작, 자작자작한 그 찐득한 그런 맛탕 느낌으로 그 요리가 안 되거든. 그러니까 설탕을 좀 한 스푼 넣으면 되고, 어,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가면 좀 달잖아. 그러니까는 설탕을 한 스푼만 넣으면은 자작자작한 느낌 날 거야. 거기서 이제 요리당을 물엿이나 이런 걸 대신 쓰는 거지. 그리고 연두 한 스푼 써. 연두가, 이 초록색 연두가 조림에는, 이 무침 요리에는 끝장나 진짜. 아, 나, 나 연두 많이 쓰거든. 천연조미료야 그거. 어. 엄마들 다 쓰는 거 있어. 아니 팍 삶으면 안 되지. 어, 근홍 오빠 그거를 푹 삶으면 안 되고 겉에 안 익을까봐 이게 감자채 볶음 할 때도 살짝 데치거든. 음, 근데 감자 조, 조림은 이 깍둑 썰기로 썰어가지고 나중에 그냥 보여줄게. 음. 이 보다 보면 그거 할 수 있을 거야. 나 지금 감자, 감자 졸일 건데. 음. 아까 연두 넣은 거 봤잖아. 음. 음, 연두는 조미료보다 훨씬 나아. 좋아. 꼴뚜기별님 열 개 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꼴뚜기별님, thank you. 이거 이마트 야채 비싼데 동네 야채 가게 가면 싸거든. 야채가 막 오백 원, 육백 원 막 이래. 얼려놔. <clears throat> 볶음밥 재료는 볶음밥 재료용으로만, 볶음밥 재, 재료를 다, 다져놓고 얼리면은 라면 먹을 때 건더기로 넣어도 되고, 그리고 볶음밥에 쓰고, 아니면 양념장, 양파 같은 거, 파 같은 거는 다져놓고 얼려놨다 놓으면은 <clears throat> 얼려놨다가 양념장 쓸 땐 괜찮아요. 그, 그 얼려놓으면. 얼려야지. 요리 잘하는데 저기 시집가기는커녕 재호넘버님, 어, 시집은 못 가고 남자랑 세 번 살면서 살림만 늘고 남자만 없어지고 살림만 늘었어. 음. <clears throat> 이거 이 노하우 잘 쌓아가지고 어, 나중에 도움이라도 갔다 와야지. 어, 파출부라도 해야지 나중에. 안 그래? 음. <clears throat> 어머, 나 내일 무 사야 된다, 무. 무하고 대파 사야 돼. 근데 시월달이자님, <clears throat> 어저께 이마트를 아홉 시 반 정도 가니까는 오징어가 팔천 원 하던 게 세상에 사천육백오십 원 하고 있어, 이마트에서. 역시 마감 때 가야 싸다니까. 오징어로, 오징어로 이제 오징어국, 오징어국 하려고. 이마트 가니까 무, 파 한 단이 사천 원, 무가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. 오, 사천 원, 오천 원. 그래서 안 샀어. 동네에서, 동네에서 살려고. 동네에 그 직판장 같은 데 가야지. 이마트 비싸. 아주 비싸긴 한데 좀 신선하긴 한데 비싸서 못 사겠더라고. 그래서 동네, 동네에서 살려고 그건 안 샀어. 공산품이나 이런 게 싸지, 무슨 과자 이런 거, 커피 이런 건 싼데, 그리고 유제품 이런 거, 알, 라면 이런 건 더, 더 싸거든? 음. 근데 야채가 비싸더라고. 근데 오징어 볶음보다는 음, 오징어 국 해 먹으려고. 아우, 날씨가 이제 더워지, 이제 추워지니까 환절기잖아. 이 귀찮아서 재래시장 안 가고 동네 마트 가니까 비싼 거야. 응? 어, 재래시장도 좀, 좀, 좀 이용 좀 해. 어, 맛있다. <clears throat> 오징어국?
돈이 없어. 벌어야지. 어, 두부 너무 실해. 음. 이런 두부조림에는 양념 소스가 이렇게 찐득하게, 찐득하게 올라가야 맛있거든. 근데 그냥 시장에서 파는 두부조림은 이렇게 묽어. 맛이 없어. <clears throat> 음, 네, 알겠어요. 재원넘버님. 그냥 기본 맛이야. 나 게장은 못 먹어, 근데. 내가 간강류를 못 먹더라고. 어, 오늘도 이렇게 첫 끼. 아까 애들 먹을 때 난 안 먹었거든. 어머. <clears throat> 시금치 너무 맛있다. 이거 구첩밥상? 몰라, 한 끼 먹으면 배가 안 고프던데.